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인숙 작가님의 작품 전시회를 관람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갤러리 루덴스입니다. 루덴스는 전에 갤러리 가든이었었는데 이번에 갤러리 루덴스로 아마 이름이 바뀌어서 그러네요. 오늘 귀한 작가님, 김인숙 작가님을 만나 뵙고 작가님으로부터 귀한 작품에 대한 해설도 조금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작가님 전에 참 문화예술회관에 그때 몇 년 전입니까? 그때 한번 전시회도 한번 뵀었는데 오늘 또 뵈니까 예, 너무 좋네요.
한 3년 전 같네요. 네, 한 3년. 네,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감사드립니다. 네.
작가님 여기에 이 다른 작품들은 전에도 봤는데 제가 제일 궁금한 작품이 바로 이 작품입니다.
네.
이 작품이 제가 봤었는데, 야, 이게 어떤 내용인지 <laughs> 도무지. <laughs> 예.
이 작품을 그리기 전에 그 보자기라는 그 큰 저 그림이 또 한 거 있거든요. 앞전에 먼저 그림. 그건 후자의 그림이고, 앞전에 저희 이제 시댁에 95세 노할머니가 계셔요.
예.
할머니가 이 홀글이 없잖아요. 그러면 천 쪼가리를 이렇게 항상 이렇게 드리면 굵은 바늘로 이렇게 뚜둑뚜둑 보자기를 만들어서 그거를 저한테 선물을 콩나물에 싸서 선물을 드린 거예요. 그 보자기, 펼쳐놓은 보자기가 이렇게 쌓여서 95세 돌아가셨는데 자연을 담아서 주는 거예요. 자연을. 우리는 그냥 자연하면 그냥 쉽게 사는데 그 한 연세 드신 노인네 그분이 마음속에 자연이 돌아가셨잖아요. 그대로 돌려줬는데 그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까? 나는 그 자연을 어떻게 품고 그 자리에서 어떻게 쉴까? 이 제목이 늘 전시가 쉼이거든요. 사람 인변에 나무 목자. 근데 나무 하면 산소가 공기가 우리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제가 이렇게 하고, 이거는 저희 모습이에요. 이 모습. 이 모습. 이거를 무슨 얘기냐면 요 수를 수처럼 그린 거 있죠. 요거.
예.
모습. 이거는 여자의 시간을 방 안으로 끌어당긴 거예요. 여자들이 수 놓고, 예. 그래서 이 쉼의 공간을 약간 쉴 때 수를 놓고, 예. 이런 마음으로 이게 접니다. 자화상입니다.
이야, 이게 보자기였군요.
네, 보자기를 이렇게 싼 거죠.
아,
그리고 이거를 이제 전부 다 쪽집게로 <laughs> 전부 다 붙였습니다. 자개를. 네, 이게 전부 다.
와, 이 완전 자개, 예, 우리 집에도 자개농이 있는데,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이 자개를 전부 하나씩 하나씩 붙여서 작업을 하셨네요.
네. 네, 네.
아, 참네.
색은 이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예, 네.
예, 이런 색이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색깔을 만들어서 이런 작업이 많습니다.
음, 이야, 참 귀한 작품이시네. 예.
이 작품은 제가 한국화 작가인데 그런 한국화라든가 이런 개념 없습니다. 캔버스 천에 있습니다. 이게 캔버스 천입니다.
음, 아,
종이 아닙니다, 이거는. 예. 캔버스 천에다가 이 눈이 전부 다 저에 대한 저입니다. 이 눈이, <laughs> 여기, 저 모습.
아,
모든 게 통일되어 있습니다. 부엉이. 어릴 때 친구 집이 자기 농이 멋지게 있었어요. 걔네 집 잘 살았어요. 아, 이거는 부자들은 자기 농이 이래서 저는 어릴 때 부자가 되고, 아, 이렇게 부를 상징이 자기인 줄 알았어요.
음, 음,
그리고 우연히 이 자기를 이렇게 재료로 쓴 거는 부자들 이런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호분이라고 있어요.
음,
호분이 조개가루거든요. 조개가루. 그 조개가루를 이렇게 구워서 저희 하는데 그거 보고 아 그래 나를 무엇으로 표현하고 화려하게 표현하고 싶었어요.
음.
그게 이제 자개로 우연히 나온 거예요. 이 자개가.
이야, 그래가 자개가,
예. 호박은 저 태몽꿈입니다.
예,
저희 어머니가
네,
누렇게 노리 칠 때 밭에 호박이 많이 있었대요.
네,
밭대기로. 그래서 저 태몽꿈입니다. 이게. 예.
음,
그리고 이건 아빠입니다. 부인이 사랑스럽게 쳐다봅니다.
아,
예, 행복한 복덩이 집, 이게 자식입니다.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이 동글동글한 호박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걸 이제 작업을 해봤습니다.
아, 예. 이야, 올빼미와 호박.
네, 네,
올빼미들이 그 눈이 참 너무 사랑스럽고, 호박을 봐도 호박이 아주 참, 아주
네, 네. 넉넉한.
넉넉하고 참 행복해 보이는 그런, 아, 그리고 뒤에 배경도 호박이 많이 있네요.
예, 호박을 이렇게, 예. 호박이 태몽 꾸면 호박 밭대기로 있었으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이 작업은, 예, 캔버스에다 이렇게, 이게 다 먹입니다, 먹.
<laughs> 예. 아, 먹으러.
이제 먹으로 처음에 제가 그리거든요. 한 딱.
예.
예. 이게 다 먹입니다, 먹.
음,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지금 또 이 작품은, 까마귀 옷자를 이렇게 들었는데, 까마귀가 저희가 생각할 때는 까만 잘 자라요.
예.
아니요.
청보라처럼 청색이 많아요. 가까이 보면.
아우, 진짜, 진짜 가까이 오면 그냥 청색으로 빛이 나네.
예. 그래서 네, 예. 뒤쪽 봤으니까요.
와, 예,
그런데 이게 울산에 하면 이제 까마귀잖아요.
예,
까마귀가 막 무리로, 그죠? 아니요. 까마귀들이 대나무 밑에 앉아서 있는데 얘가 너무 사랑스러운 거야. 아, 좀 약간 크기도 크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기 발톱에, 예?
예.
이렇게 조금 네일 아트를 다 해놨어요. 자, 자개로 이렇게.
아, 야, 발톱을 네일 아트로 해줬네.
네. 네, 네, 예.
<laughs>
이 정점을 하나 탁 찍어대서 했는데 이 대나무 밑에 있죠. 뿌리 약간 해가지고 시선이 밑으로 해가지고.
예.
그리고 저 그림 보면 전부 다 여백이 있습니다. 예.
음,
이렇게 소통으로 전부 다 봐보고. 그래서 이거는 지금 울산을 상징하는 태화강에서 이제 이거 보고, 아, 자꾸 일필시절 한 번에 하지 두 번 없습니다. 한 번에 그냥 그립니다.
아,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모두 그립니다. 큰 붓으로.
예.
네, 이렇게.
아, 작가님 참 작품을 스케치 없이 바로 해나갔는데, <laughs> 이야,
이렇게. 네, 이건 바로 합니다. 이건. 대나무도 그래서 약간 나는 바로.
정말 대단하시네.
아니, 이 작품.
그리고
아니, 저는 이 작품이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까마귀들이 되게 사랑스러워 보이고, 까마귀가 우리를 무서워하는 것도 아니고, 되게, 예, 그렇네.
네. 아니에요. 네.
아,
그래서 얘네들도 이제 여기 태화강에 이 공간을 쉬러 왔겠죠.
네.
그죠? 저처럼.
아,
얘네들도 지금 여기요. 좋은가 봐요. 먹을 게 많고, 공기 좋고.
예.
그래서 태화강이, 저한테는 작업하기에는 아주 좋은 공간이 아닌가.
음, 예.
네, 그런 생각합니다.
아, 멋집니다. 예. 파란 바탕에 아주 강렬하게 그리 보이네.
네. 네, 이 작업은 바탕이, 이게, 이거는 이제 장지라 두꺼운 종이로, 이거는 하선자 장지거든요. 이거는, 연밭에 바다도 아니고,
네.
한 5시쯤 사진을 찍으니까 이렇게 코발트 블루였어요.
음, 어,
그래서 저희가 밤에 이렇게 약간 노을이 좀 지고 약간 어두울 때 갔을 때 이 소리가 막 났어요. 소리가. 무슨 소리냐니까 개구리 있죠.
어,
붕, 약간 이렇게 개구리 같은 이런 소리 있죠. 이런 큰 황소 개구리 소리가 막 나는데 제가 느꼈을 때요.
네.
작가가 느꼈을 때 이 연밥이 악기같이 느꼈어요. 악기.
음,
근데 순간에 금난새 작가 그 지휘자가 지휘하는 것 같았어요.
네, 예. 우와,
그러니까 거기 안에 망둥이도 저 생각이 그랬어요. 막 뛰고 여기 망둥이 이런 새도, 근데 사람들도 차 마시는 것 같고 여기 있죠.
어,
작은 새도 막 있는 것 같았어요. 지휘하는 것 같았어요.
음,
그러면 부엉이는 항상, 예? 저를 약간 생각하는데 이런 행복한 이게 잡아먹는 거 아니에요. 이게 완전히 하움이 돼가지고 바로 와서 그랬어요, 이 작업.
예. 어,
그래서 이게 전부 다 악기예요, 악기.
예. 아,
요 모습이. 그리고 연밥 있죠. 그래서 다 악기로.
예.
그리고 이제 자개는 항상 이제 쓰는 저희 작업이고, 이 하얀 바탕은 돌가루 석채예요, 석채.
음,
이게 석채. 제가 처음에 작업할 때 항상 먹을 시작한다 했잖아요.
예, 예.
먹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 바탕이 다 먹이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소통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거 소통.
예.
이렇게. 항상 이렇게 여백이 있어요.
이야, 이게, 여기서 오케스트라, 그야말로 노래 합창이 나오는 곳이네.
네. 네네. 네.
<laughs> 와,
그렇게 이 작업을 이제 제가 했어요.
정말 참 작가님 분명히 참 그런 뭔가 있는데, <laughs> 그런 게 참 저희들이 많이 궁금하고 알고 싶었어요.
네. 근데 그림은 그냥 보고 느낌이 좋으면 그게 좋은 작업이라 생각해요.
예.
특별한 그게 없는 것 같아요.
하하.
네.
야, 작가님, 저 호박이 굉장히 넉넉하고 행복해 보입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제 호박은 곡선이잖아요.
네.
둥글다.
음,
그러면 엄청 넉넉하고 그 자연에 우리가 보통 집에서 보자 큰 호박들은 들판에서 이렇게 보잖아요.
네.
그러면 넉넉함이 있고 그 가을 때 보면 이제 해바라기든가 이런 꽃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같이 올려서 그게 더 넉넉하게 보이더라고요. 또 특히 이 색상은 그냥 물감으로 이렇게 칠하지 않았어요.
음,
네. 저희 기법으로 다양하게 섞어서 제가 이 색을 만드는 거예요.
아,
예. 그리고 이제 이 안에 부엉이 있죠.
예, 예.
이 안에 글자 내용이 막 있어요.
아,
그냥 복동이 행복한 시간 이런 걸 적어놓은 거예요. 문자형으로. 왜?
아,
나는 가장 한국적인 작업을 하니까.
야, 그 안에 글이 들어있네.
네, 글이 있죠. 행복.
행복.
네.
아,
네, 행복한 시간 이런 글자가 다 있어요. 있는데 보지 않고는 몰라요.
아, 그 자체가, 예, 그 자체가 행복인데, 행복이 또 들어있고,
네. 행복 보여줘, 이거요. 얘들 또 두 면인데 새들이 부러워해요.
예,
얘들 보고. 아니, 얼마나 넉넉하겠어요. 아, 이걸로 엄청, 오랫동안 죽 끓여도 될 것 같아요. 죽 끓여 먹어도.
네. 어우, 멋집니다. 예, 작가님. 야, 이거는 부엉이와 참새, 그리고 밤하늘에 은하수처럼 보이는데, 아우, 지금 눈처럼 보이기도 하고, 저기 뭔지 정말 궁금합니다. <laughs>
네.
이 그림은 많은 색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예.
가장 간단한, 이게 전부 다 먹으로 그렸거든요.
예.
먹물. 예, 먹물로 그렸는데, 무슨 얘기냐면, 제가 강원도 정선에 갔더니, 하늘이, 막 있는 별이, 이 별 모양이 아니고 눈처럼 이렇게, 이게 지금 은하수입니다.
예.
은하수.
아, 은하수 맞는가 봐요.
네, 별, 예.
예.
근데 어떤 분들은 이걸 또 눈으로 해서 눈을 이렇게 얘기한 거네.
눈이 내리는 것과 같기도 합니다.
네. 네.
예.
그리고 근데 저는 이제 은하수로 이거를 했었고요. 얘들이 지금 시선이 여러 가지지만 같은 시선이 오거든요.
예.
부딪혔는데 잡아먹겠다든가 이런 게 아니고 친구하자고.
<laughs>
네.
그래, 부엉이는 친구하자고 따라가고 있는데 참새는 돌아보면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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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까 말까? 이 좀 있죠.
<laughs>
얘를 갈까 말까 있죠. 그럼 아주 회화적으로 이렇게 그렸던 것 같아요.
예.
그때 당시.
아, 여백이 시원하고, 예,
네. 그러니까 이런 여백이 딱 맞지 않고 전부 다 이러면 이게 소통 터졌잖아요.
예, 예,
우리도 일상생활에 저희가 있다 보면 소통이 좀 부족할 때 많아요. 저 자신도.
예, 예.
그런 잘 안 되는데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많이 드네요. 지금 이 작업 보니까.
이야, 참, 부엉이와 참새, 그리고 은하수.
네.
어찌 보면 하얀 여백이 하늘에서 눈이 내린 것 같기도 한데, 아, 밤중에 반짝반짝하는 은하수들.
네. 그냥 은하수가 그냥 쏟아진다는.
예, 예. 이야, 너무 참 작품이 시원하고 참 너무 멋집니다. 예. 작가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